안녕하세요. 전정국 바락입니다. 오늘은 비티 이십일 포스터 후기를 올릴 건데요. 제가 독일에서 살잖아요. 그 독일에 아마존이라는 데가 있어요. 거기에 한국 아이돌들 케이팝 앨범들이 엄청 많은, 많고요. 포스터들, 케이팝 포스터들 있었고, 방탄소년단 일곱 명들 등신대 이게 서, 앨범들 아, 옆에 서 있고요. 제가 몇 번 갔을 때는 비티 이십일 포스터가 없었, 없었거든요. 오늘 가니까 비티 이십일 포스터들 몇 개가 있는 거예요. 새로 비티 이십일 포스터도 새, 생긴 것 같더라고요. 이, 일, 이번에 일본 디비디도 나왔, 음, 씨디 나왔잖아요. 근데 씨디가 벌써 나와 있더라고요. 두 개 있었어요. 그 매더, Map of the Soul 세븐 앨범도 있었고요. 그 앨범, 아이돌들 앨범 사이에 Love Yourself 방탄 디비디가 있, 있는 거예요. 없었는데 새로 생긴 게 많더라고요. 그럼 어, 일본 씨디 사고 싶었지만 비티씨 포스터 샀습니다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현관문 앞에다가 붙이려고, 붙일 거고요. 가위로 잘랐습니다. 그 포스터가 클 것 같은데요. 화면에 다 들어갈지 모르겠네요. 그거는 이해 부탁드리고. 네. 아빠가 그 택배로 바, 제가 아빠한테 방탄 앨범 사달라고 했었고, 사달라고 했었거든요. 그 방탄 구, 굿즈 산 거 택배로 보냈습니다. 아, 드디어 방. 오, 커요. 아, 이거, 아, 이거 알제이랑 쿠키만 있는지 아는데 비티씨 일곱 명 다 있는 거구나. 진짜 커요. 이거 안, 안 찍혀져요. 아, 어, 어떡하지? 일단, 어, 이렇게 알, 접어서 보여드릴게요. 크네요. 아.
일단 알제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쿠, 쿠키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치미, 타타, 어, 타타, 타타, 그 다음에 코, 코야, 그 다음에 슈, 어, 슈키, 그 다음에 어, 망이랑 거판이라는 친구도 있어요. 엄청 크네요. 네. 제가 카메라를 빼서 보여드릴게요. 아, 어. 포스터가 진짜 이만해요. 어, 어마어마하게 크죠? 이렇게 쿠키, 알제이, 치미, 탄, 타타, 코야, 슈키, 망이, 그 다음에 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독일 내일 진짜 삼십사 도, 사 도까지 올라가는데 엄청 덥습니다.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